안녕하세요, 지주입니다.
지주.
오늘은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예고해드렸던 일정 짜는 방법, 스케줄 정리하는 방법입니다. 부동산을 하다 보면 내가 한 손님만 가지고 땅땅땅 하는 게 아니라 손님 여러 명을 동시에 진행을 하기 때문에 이 여러 사람을 통괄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이런 일정 관리가 중요해요. 먼저 저는 스케줄러가 세 개가 있어요. 하나는 어플, 수첩, 노트, 보드판 <laughs> 이렇게 세 개를 쓰고 있어요. 이게 되게 많아 보이긴 하는데 사실 각자의 역할이 있어요. 먼저 스케줄 어플. 이것도 남들이랑 다른 사람들이랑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근데 저는 공유 목적으로 사용하진 않는데 카카오랑 연동된 것도 있고 구글 것도 있고 네이버 것도 있고 아니면 이제 다른 어플들도 많이 있는데 저는 네이버 어플을 사용해요. 보이지 않아. 모자이크를 하긴 할 건데 어플들을 이렇게 이렇게 막 관리를 합니다. 이게 제가 핸드폰에 어플 위젯을 바탕화면에 따로 빼 있어요. 이 어플이 이뻐질수록 뭔가 색깔들이 다양하고 내용들이 많이일수록 죽어납니다. 스케줄 때문에. 그래서 뭐 계약금을 넣은 날이라든지 계약하기로 한 날, 입주날, 잔금날, 렌트프리 기간이라든지 수수료 받은 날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을 다 꼼꼼하게 체크를 합니다. 이거는 꼭 업무폰에 있다고 해서 업무적인 용도로만 사용하는 건 아니고 여기에 뭐 유튜브 업로드 일정 혹은 이제 촬영 일정까지도 다 기입을 해놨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수첩을 쓴다고 했죠. 예전에도 제가 이제 뭐 책상 소개할 때에도 잠깐 나온 적이 있는데 그냥 수첩이에요. 노트인데 큰 노트는 안 좋아해요. 어느 정도 좀 작은 약간 에이 파이브 <laughs> 혹은 주간 스케줄러, weekly scheduler하고 가로로 긴 그런 것들이 있어요. 제가 그런 다이어리를 좋아해가지고 인터넷으로 새로 주문을 했었어요. 그랬더니 왕만해. 너무 커. 난 이런 거를 바란 게 아닌데 포카리보다도 더 커요. 너무 커가지고 이 가방에 안 들어가는 거야. 잘못 샀어 이거는. 요런 거예요. 월, 화, 수, 목, 금, 토, 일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냥 위클리든 아니면 에이 파이브 수첩이든 저의 세부 업무 일지예요. 이제 뭐 출근해가지고 아침에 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내 오늘 일정 해야 할 거를 조금 더 세부적으로 써요. 뭐 예를 들어 어떤 매물을 찾아야 되고 어떤 손님한테 전화를 해야 되고 어떤 서류를 처리를 해야 되고 뭐 이런 식으로 되게 세부적인 하루 일정들을 기입을 하고, 오늘 못했는데 좀 중요한 거야. 그럼 오늘 퇴근하기 전에 미리 내일자에다가 또 기입을 해놔요. 그래서 이거는 약간 아날로그적인 방법이지만 저는 이렇게 손 체크하는 게 좋거든요. 어, 약간 퀘스트 달성한 기분으로 글씨는 보이되 내가 했다는 성취감 목적으로 볼펜 한 줄이나 형광펜으로 그어놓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이게 업무 일지라는 게 유래가 있어요. 제가 한 육 년, 칠 년 전인가 그때부터 업무 일지를 진짜 꼬박꼬박 썼었는데 그 시작이 제가 억울해서 증거를 남기려고 업무 일지를 썼던 거예요. 진짜 처음에는 이런 목적이었는데 나중에 되다 보니까 이게 일을 할 때는 업무 일지를 쓰는 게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이제 사람의 기억력보다 메모 남기는 게 더 중요한 것도 있고 내가 직접 손글씨로 쓰면서 보완점이나 이런 것들을 메모하는 거에도 정말 도움이 됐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사회생활을 잘하는 방법 중에 하나가 업무 일지라고 생각을 해요. 아무튼 그리고 이제 또 세 번째로는 월간 보드판도 썼어요. 이거는 보통 이제 부동산에서 중개사무소에서 이제 나 혼자만 일하는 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계약이 있고 일정들이 있잖아요. 그 일정들을 다 같이 공용해서 보기 위해서 또 어떻게 보면 이게 일종의 실적판이 되죠. 누가 계약을 몇 개 했는지가 보이니까. 그래서 그 보드판에는 계약 시간, 담당자 이름, 그리고 사무실에서 계약하는지 혹은 나가서 다른 부동산이랑 공동중개하는지, 이게 양타인지 단타인지 여기, 아니면 스케줄 어플을 직원들 다 같이 공유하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지주.
그리고 이제 부동산을 처음 하시는 분들은 우선순위, 뭐가 중요한지 그 순서를 잘 모를 수 있잖아요. 저는 스케줄 관리하는데 우선순위가 첫 번째는 계약하는 거. 어쨌든 계약이 중요해. 계약 날짜가 가장 우선이고요. 그 다음에는 미팅, 이제 콜 오는 거. 지금 콜 오는 거 말고도 기존에 내가 오늘이나 어제 만났던 사람도 당일에 계약을 안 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추후에 재 미팅에 대한 약속도 잡아놓는 거죠. 거기에 이어서 이제 세 번째는 답사. 이 손님한테 보여주기 전에 내가 먼저 조율을 한다든지 찾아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내가 기존에 알고 있는 매물이나 혹은 새로 나온 찾아볼 매물이라든지 그거를 합해서 답사를 갑니다. 이거는 이제 계약을 위해서, 미팅을 잡기 위해서의 이제 세 번째 우선순위고요. 마지막이 이제 광고, 매물 워킹을 가는 거지. 이거는 뭐 사진 찍으러라든지 물건 따러 간다든지. 이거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하루에 꼬박꼬박 워킹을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워킹의 날을 하나 지정해가지고 예를 들어 내가 손님이 가장 없을 때 뭐 화요일, 수요일이라든지 나는 워킹을 위주로 할 거야 라고 뭐 계획을 해가지고 많으면 하루에 열 개 이상씩 보는 거고 정말 적으면 한 개에서 세 개 정도 보는데 내가 워킹, 내가 이 물건들 사진 찍거나 막 광고하거나 이럴 시간이 없을 때에는 손님이랑 같이 간 곳 사진을 찍는 거예요. 이 광고가 돌지 않으면 바로 다음 달부터 손님이 없어요. 손님이 없으면 계약을 못해. 계약을 못하면 수익이 없어. 수익이 없으면 나는 굶어. <laughs> 이제 이 우선순위 외적으로가 이제 나머지 블로그, 홈페이지, 카페 아니면 에스엔에스 이런 식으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진행하는 거예요.
이제 마지막으로 휴무. 휴무. 어, 저도 한동안은 일요일에도 못 쉬었거든요. 근데 웬만해선 일요일에는 그냥 휴무로. 이게 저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부동산들은 일요일에 휴무예요. 부동산도 쉬고 임대인들도 막 전화를 안 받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손님이랑 일요일에 만났는데 물건을 볼 수가 없어. 이러면 괜히 헛걸음이 되니까 손님한테도 그렇게 설명을 하는 거죠. 그래서 진짜 불가피하게 일요일밖에 시간이 없는 손님 제외하고는 웬만해선 일요일은 이제 휴무로 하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토요일은 손님이 많아요. 예전에는 토요일을 격주로 일했었거든요. 뭐 첫째 주 토요일은 출근하고 둘째 주 쉬고 셋째 주 출근하고 넷째 주 쉬고 이렇게 출휴 출휴 이랬는데 이제 나중에는 토요일이 손님이 많으니까 아까운 거야. 그래서 아싸리? 아싸리? <laughs> 토요일은 아예 고정적으로 일을 하고 월요일을 격주 휴무로, 그래서 일요일, 월요일, 일요일 이런 식으로 휴무를 나눈 적도 있습니다.
지주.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제가 지금 이제 기차 타고 또 바로 가야 돼가지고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다음번에는 하루 일정 브이로그 같은 것도 찍고 싶은데 이 시국에 어디 막 자꾸 싸돌아다닐 수도 없고 <laughs> 언젠가 찍을 저의 하루 일과도 기대해주시고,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와 댓글 부탁드립니다. 그럼 우리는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